안녕하세요. 헤드헌터 이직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퇴사 이야기를 좀 해보죠. 그러니까 뭐 이직을 이제 여러 번 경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 퇴사 절차가 이렇게 저렇게 진행이 되는구나, 그걸 이제 경험을 해보셨기 때문에 잘들 아실 겁니다. 근데 이제 이직을 이제 처음 경험하게 되시는 분들, 예를 들어서 특히 경력이 연차가 낮으신 일에서 한 삼 년 차 이 정도 되시는 분이 이제 이직을 하려고 한다. 그러면 일단 이 퇴사라는 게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감이 잘 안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퇴사를 내가 해야겠다. 그러면 이제 뭐를 준비하고 어떤 식으로 이 절차를 밟아 나가는지 그 전체적인 퇴사 절차에 대한 이야기, 깔끔한 아름다운 마무리를 위한 퇴사 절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회사를 다니면서 다들 좀 그런 고민들을 하실 거예요. 야, 이거 이제 내가 이제 좋은 회사로 가고 싶잖아요. 그래서 이직을 해, 활동을 해서 정말 이제 좋은 회사로 가게 됐어요. 최종적으로 합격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문제가 이제 뭐를 생각하셔야 되냐면, 야, 나 이제 그럼 같이 근무했던 팀장님, 뭐 주변 사람들, 아, 이 사람들한테 나 이제 퇴사한다, 이런, 이런 사실을 어떻게 이야기를 할까? 상사분, 그 자기 보스한테는, 팀장님한테는 이걸 어떻게 얘기를 해야 그래, 뭐 잘 좋게 돼서 가니까 좋다, 뭐 이렇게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을까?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인수인계라는 건 과연 내가 했던 모든 거를 다 넘기는 건지, 어떻게 인수인계서를 써야 나가는 입장에서 남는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줄지, 이제 여러 가지 퇴사 관련돼서는 고민들이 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고민을 하는 분들을 위해서 미래에 다들 이직을 하실 테니까 그때 이 퇴사 절차, 퇴사할 때 좀 더 유연하고 여유롭게 대처할 수 있는 태도를 갖기 위해서 절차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이제 퇴사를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퇴사를 하겠다 이제 결정을 하셨고, 그러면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퇴사 시점이거든요. 시점은 제 생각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새로운 회사, 내가 이직할 회사, 단순히 회사를 그만두신다고 하면 대략 한 달 아니면 삼 주 정도 이제 무슨 일이 있어서 이제 회사를 더 이상 다니기 힘드니까 그렇게 시점을 정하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새로 갈 회사, 이제 그 회사랑 이직 시점, 입사 시점을 이제 조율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조율을 해서 이제 시점, 입사 일자가 정해지면 그걸 가장 우선순위로 기준점으로 잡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느냐? 퇴사하기 아마 뭐 한 달에서 두 달 사이 뭐 그 정도 시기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일단은 필요하신 자료, 그러니까 회사용이 아니라 내 개인적인 필요한 자료 같은 건 이제 백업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증명서 같은 거, 회사에서 증명서 받을 경력증명서나 금융 제출용이든 뭐가 됐든 재직증명서 같은 거 받아야 될 거 있으면 미리미리 받는 게 좋죠. 규모가 크지 않은 곳에서는 퇴사한 사람이 전 직장에 전화를 해서 뭐 어떤 어떤 서류가 필요하다라고 이제 부탁을 하기가 서로 좀 껄끄러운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이제 준비를 하시다는 거죠. 뭐 인센티브나 이런 게 어떤 식으로 만약에 이제 그 지급 시기랑 물리게 되면 언제 나오는지 이제 그런 거를 다 확인해야 내가 이제 받을 거 다 받고 이제 나가게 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은 그 시점을 잘 잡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일단 일 단계 이제 준비는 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확실하게 이제 퇴사 의사를 밝히는 거죠. 그러면 일단 제가 생각할 때 가장 먼저 의사를 밝혀야 될 거는 이제 직속 상사입니다. 그러니까 팀장이 되겠죠. 근데 가끔 이제 요즘은 워낙 뭐 문자나 <laughs> 메일이나 이런 거를 선호하니까 이제 퇴사하는 거를 이제 메일이나 문자로 보냈다. 문자는 별로 없고요. 사내니까 메일로 이제 보내는 경우가 있다고는 합니다. 많지는 않지만. 근데 그러실 필요는 없거든요. 어차피 그 상사가 평소에 뭐 마음에 들건 마음에 안 들건 어찌 됐건 조직이고, 나는 그 조직에 아직까지는 속해 있는 사람이고, 그리고 이제 나가는 입장에서 상사랑 웃으면서 헤어지는 게 중요하잖아요. 뭐 서로 안 좋은 얘기할 이유는 없으니까. 때문에 그냥 얼굴 보시고 자기가 이제 퇴사를 하게 됐다, 이렇게 의사를 좀 밝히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예전에 퇴사 의사를 밝힐 때 저는 금요일 날 이제 오후 퇴근을 <laughs> 얼마 남기지 않고 팀장님께 좀 시간이 있냐라고 이제 말씀을 드린 다음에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때 이제 제가 왜 금요일 날 저녁 오후에 했냐라고 하면, 어찌됐건 이제 팀장 입장에서는 자기랑 같이 일하던 팀원이 이제 나가겠다는 의사를 밝힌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제 입장에서 던져놓고 일단 주말을 이용해서 떨어지고, 그럼 이제 팀장님도 주말 동안 생각을 하고 정리를 할 테니까 서로의 강제적으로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그게 좋지 않을까. 저도 그 당시에 아는 선배가 이제 퇴사하려면 그렇게 얘기를 해라 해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했던 것처럼 금요일에 하시든, 뭐 솔직히 말씀드려서 뭐 시점이 아주 중요하지는 않지만 일단 참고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퇴사를 의사를 밝히고 이제 인사말 같은 걸 해야 되잖아요. 그동안 있으면서 정말 많은 거를 배우고 이제 팀장님으로부터 그 업무에 대한 전문성을 높이는데 많은 도움이 됐다. 그래서 제가 지금은 떠나지만 뭐 앞으로도 이제 지속적으로 팀장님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고 성장을 하기 위한 기회를 잡으려고 나가는 거니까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동안 너무 고마웠습니다. 이런 식으로 좋은 이야기를 <laughs> 하시면서 이야기를 마무리를 지으시면 좋죠. 근데 이제 제가 아는 어떤 분은 팀장님에게 이야기하기 전에 사직서를 먼저 그 시스템에 내버린 거예요. 그러면 솔직히 팀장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분이 나쁘죠. 그러니까 팀원인데 그냥 갑자기 메일에 결재가 올라온 거죠. 사직 이게 딱 올라오니까 조금 약간의 감정이 상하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간관계라는 게 감정을 무시할 수는 없잖아요. 항상 직장생활하면서 적을 만들지 말고 나에 대해서 좀 안 좋은 감정을 가진 사람들을 가능한 한 만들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까지 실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 팀장님 보고 퇴사 의사를 밝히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의사를 밝힌 다음에는 세 번째 일정을 협의를 하셔야 돼요. 근데 일정 협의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새로운 회사에 입사를 하게 되면 새로운 회사랑 이미 입사 일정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조율을 하셨을 겁니다. 아니면 기존에 다니던 회사와 이야기를 하고 새로운 회사에다 언제까지 입사를 하겠다라고 일정을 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니던 회사랑 입사 시점을 먼저 정하고 나서 이제 새로운 회사를 언제 갈 거냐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새로운 회사에서 우리는 언제까지 와야 된다. 그러면은 이제 그거에 맞춰서 기존 회사에 이제 통보를 해야 되는 거죠. 언제까지 근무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입사 시점을 조율을 해서 요거를 말씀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이 입사 시점을 이제 조율을 할 때 가끔 그런 경우도 있죠. 음, 뭐 사람도 뽑아야 되고, 뽑아야 되니까 한 두 달은 있어야 된다, 육 주 이상 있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냥 이제 턱 까놓고 얘기해서 그건 그쪽 사정입니다. 내 사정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내 사정은 제가 봤을 때는 사 주 이상을 끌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입사 시점을 언제까지 새로운 회사에 언제까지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전에 이제 퇴사를 해야겠다. 그 대신에 이제 뭐 인수인계나 이런 거는 전혀 문제 생기지 않도록 깔끔하게 마무리 짓고 나갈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퇴사 결정했고 의사도 밝혔고 입사 시점까지 나왔으면 정식으로 사직서를 제출을 해야 되는 거죠. 아마 이제 요새는 웬만한 회사는 다 시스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서 양식이 있을 겁니다. 퇴직원 양식이 있으니까 그 사직서 양식에 맞춰서 제출하면 됩니다. 제출하면 아마 인사팀에서 그걸 이제 확인을 하고 개별 면담을 진행을 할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왜 회사를 그만두는지, 혹시 팀에 문제는 없었는지 이런 거 저런 거 이제 관련해서 인사팀이야 당연히 조직 관리를 위해서 그걸 확인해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사직서까지 냈으니 이제 내가 이 회사를 그만두는 건 다 알게 됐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거, 인수인계를 하는 겁니다. 업무 인수인계는 가능한 한 깔끔하게 해야 돼요. 왜냐? 인수인계를 잘 안 하고 나가면 남은 사람들이 힘들어지죠. 그럼 남은 사람들이 힘들어지면 그냥 나랑은 상관없고 이제 남은 사람들만 힘들면 그것도 좋은 일은 아니지만 어찌됐건 괜찮은데, 인수인계가 뭐가 잘못되거나 그러면 퇴사를 한 이후에도 자꾸 전화가 올 수도 있거든요. 물론 전화 안 받으면 그만이지 무슨 상관이냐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사람에 따라서 그래도 막 사 년, 오 년 이렇게 같이 근무하던 사람이 업무 관련돼서 뭘 물어보겠다고 <laughs> 전화를 하는데 받아야죠. 너무 자주 오는 건 아니지만 내가 인수인계할 때 뭐 빠뜨린 거 부분이라든가 이제 그러면 친절하게 잘 대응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레퍼런스 체크, 평판조회 할 때도 걱정거리를 줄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인수인계 같은 경우는 회사에 따라서 양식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인수인계 양식을 하고 대부분 이제 컴퓨터 파일이나 자료 이런 거를 잘 정리를 하고 연락처나 뭐 그런 list up을 주로 많이 하셔야 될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인수인계를 이제 마무리를 하시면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솔직히 기본적인 퇴사 절차는 다 마무리 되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마지막 날 뭐 이제 회사 자산 같은 거 반납하고 이제 뭐 사원증 반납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씨제이 멤버 카드 같은 경우도 반납을 하는 거죠. 그렇게 이제 다 반납을 하면 이제 퇴사는 끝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이 남았죠. 퇴사 당일.
당일은 대부분 저 같은 경우도 늦게까지 근무는 하진 않았습니다. 어차피 퇴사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점심 먹고 끝났던 것 같아요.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뭐 이제 이런 얘기. 그러니까 감사 인사를 하고 나가는 게 좋죠. 어찌됐건 사람이 주변 사람들에게 아, 내가 여기 있으면서 여러분 덕분에 한 단계 성장할 수 있었고 제가 뭐 이 직무에 대해서 좀 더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간 참 고마웠습니다. 뭐 감사하고 언제든 뭐 혹시나 인수인계나 뭐 제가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면 편하게 연락을 주십시오. 저도 꼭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laughs> 이별을 하시는 게 좋죠. 근데 이제 요즘 특히 이제 코로나 때 이후도 마찬가지겠지만 송별회 같은 경우를 좀 크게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요즘에 이렇게 진짜 팀 단위로 조그맣게 몇 명 이렇게 해서 조용히 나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여러 사업부를 돌았거든요. 이제 이런 일이 있어서 이제 그만둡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다 인사를 하고 다녔는데, 그거는 뭐 회사의 문화이기도 하고 자기 속한 조직이 어떻느냐에 따라 차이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 퇴사 당일은 좀 깔끔하게 감사 인사와 좀 마무리 인사를 하시고 가시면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퇴사라는 게 그냥 단순하게 내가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게 끊어지는 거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내가 내 경력 개발을 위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던 곳이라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깔끔하고 원만한 마무리를 지어야 이제 내 미래에 이제 커리어에도 이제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정말 꼭 기억을 하셔야 될 거는 뭐 서류나 그런 거 미리 좀 띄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퇴사 의사는 대면으로 face to face로 꼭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제 입사 일정, 입사 일정이 아니죠. <laughs> 이제 반대죠. 퇴사일을 언제로 할 것인지 그걸 이제 잘 협의를 하셔야 되고, 네 번째, 이제 업무 인수인계 깔끔하게. 아, 이 사람이 정말 업무를 잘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거 아시잖아요. 요즘 과거에 다녔던 회사로 다시 입사하는 경우들도 꽤 간간히 있습니다. 이제 그러기 위한 조건은, 아, 이 사람이 나갈 때 인수인계도 잘 해놓고, 인수인계서를 보면 솔직히 이 사람이 얼만큼 일을 잘하고 제대로 파악하고 있는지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인수인계서를 받아본 적이 있거든요. 그러면 어떤 인수인계서를 보면 정말 성의가 없어요. 야, 이걸 뭘 할, 이 사람 뭘 했던 거지? 이런 느낌을 받은 적도 있고, 반면에 와, 이거, 이 사람은 정말 일을 잘했구나.
그러니까 이 일에 대해서 처음 하는 사람도 정, 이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잘 정리를 할 그런 인수인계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제 나가시면서 그 빈자리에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인수인계 필수적으로 꼼꼼하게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오늘 퇴사 절차에 관련해서 드렸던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